일단은 이제 캠을 한번 켜볼게요. 캠을 먼저 한번 켜드릴게요. 어떻게 돼 있나 세팅이 오늘은. 짠. 이렇게 돼 있습니다. 세팅. 오늘 세팅 이렇게 돼 있어요. 지금 보면요 똑같습니다. 저번처럼 거의 5 곱하기 5라 보시면 됩니다. 약간 오른쪽이 조금 더 나 있는데 그에 반해가지고 왼쪽이 안 보여요 지금 이거. 암튼 그래서 네, 보스 한번 좀 돌아보도록 할게요. 일단 뭐부터 할까요? 그러면은 숭숭부터 한번 가볼게요. 야, 자, 야, 숭숭이 어디였더라? 메트로 가야지. 할게요. 숭숭부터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 야, 이거 어떡하지? <laughs> 야, 어떡해 이거? 자, 길이 여기에요? 어, 맞네? 아, 길 어디? 아, 이렇게야? 길이? 아니, 이거는 몰라. 이건 몰라요. 나 이거 왼쪽에 끝이 저렇게 있으면 못해. 과연 쉽다고 생각하세요? 정도석 할 때 두고 보자. 편집업 할 때 두고 보자, 이 사람들아. 여러분들 근데 <laughs> 나 여기서 제안 좀 하나 할까 하는데 그 보스 가기 위한 길은 안 내주실 거죠? 정 어려우면은 진짜 정 어려울 수도 있으니까. 아, 그래 얘는 쉽다. 뭐 피했어. 아, 쉽고. 꺼져. 아, 그래도 이거 쉽다. 올리비아 분신이요? 야, 진짜 앞으로 좀 걱정되는 게 많이 있네? 아, <laughs> 나 이거 애니메이션도 잘 안 보여. 잠깐만. 디펜스네? <laughs> 생기니까? 근데 개인적으로 여러분들이 그런 건 궁금하실 것 같은데 시상 같은 거 한번. 시상이랑 헬타워. 나 이거 두 개는 개인적으로 그냥 한번 해보고 싶거든요. 시상은 과연 어떤 일이 발생할지 좀 궁금하기도 하고. 근데 막 그렇게 빡센 건 아니야 아직까지는. 일단 길을 모으면 망하는 거지. 보스네. 안녕. 보스 피는 보여서 다행이네요. 보스 피 안 보였으면 그것도 그거대로 문제였을 듯. 꺼져. 아, 깼네요. 쉽게. 얘는 그래도 쉽게 깼네. 왔어. 아니, 길을 모르겠어요. 아, 아파요. <laughs> 점프가 그냥 필수인데 이거? 그냥 점프로 찾아야 돼 길을. 아, 도착했다. 안 깼어 어떻게 하지? 한번 해볼게 솔플로. 어디야? 이거 아마 여기가 도착, 아, 도착 아니네? 어디야? 점프. 아래쪽. <laughs> 아, 이거 이런 길이구나. 아, 오케이. 오케이, 왔어. 드디어 도착했어요. 어? 노이트인데? <laughs> 노이트인데요? 그래도 프루프는 뭐 애가 쉽잖아. 근데 크라티나 이런 애들이 문제인 거지. 그 전조증상 안 보여가지고 못 찾는 게 문제니까. 근데 힘들 것 같은데 곧 있으면. 아, 에어로젤 있죠? 얘 에어로젤 있어가지고 쉽다. 그래도. 조심해, 이거 페버도치 있는 거 확인해가지고. 이거 그리고 가시가 댐지가 좀 세요. 많이 세. 윤세야. 아, 잠깐만.
오케이, 잡았네. 얘는 그래 나름 무난했어. 야, 잠깐만. 어우. 아, 여기는 뭐 쉽고. 라고 하면 안 되는데. 아이, 맞았어. 안 보이는 거에 대한 고통이 너무 커요. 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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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이건 안다? 여기 있으면 한 번 더. 여기. 오케이, 컷! 나이스. 잡았네. 아, 쉽다. 그래도 이게 다 짬밥이 있어요. 이제 그럼 저기 뭐야, 송현 한번 가봐야죠. 송현우. 근데 여기는 나 진짜 아예 길 몰라. 그냥 대강 아는 정도지 여기. 그래도 우리 시청자분들이 길 알려주신다. 여기는 좀 나 길 몰라서 진짜 알려줘야 돼. 쭉 오른쪽으로 가면 이제 가는 길인데 한번 혼자 가볼게요. 이거 뭐야, 깜짝아. 여기 배틀로이드가 그렇게 위협적인 놈들이 있는 건 아니라서. 산탄 없지. 아무튼 뭐 그런 데 없으니까, TV 없으니까 일단 TV 없는 게 일단 나이스야. 왜 있지? 나 산탄 없는 줄 알았는데 산탄 있네 이거? 어어어어어. 와. 와. 우와. 우와. 으악. 줄넘기 진짜. 아, 맞다. 이거. 이 종이 애매하게 안 주는 게 개빡친다. 종이 애매하게 안 주고 해야겠죠? 그래도 한 번만 더 해봅시다. 한 번만. 야, 미친. 야. 잠깐만요. 야, 이거 안 되겠다. 이거 리트 박을게, 얘는. 얘는 안 되겠어. 오. 아, 이거 계속 헷갈린다. 잡았다. 되네? 오, <laughs> 됐네. 됐네? 아, 나 얘 되게 고생했는데, 얘 되게 힘들었어. 얘 되네. 5 곱하기 5 사이즈로. 아, 근데 얘 어떻게 하지? 아, 얘가 걱정인데, 지금. 이런 거로 미리 하면 보면 되겠다. 하겠다. 빡센 건 아닌가 봐. 그럼 이러면 이렇게 피하면 되지. 딱 뭐 무서운 건 아니었네, 얘는. 아, 좀 이건 헷갈릴 것 같아. 이건 헷갈릴 것 같아. 아, 진짜 이거 페이크 줘요, 얘가 계속. 됐다. 쉽게 잡았네, 얘는 그래도. 아, 이제 편주먹. 아, 편주먹 살짝 빡센데?
아, 뭐야? 이거 갑툭튀 이거 애가 갑툭튀기 잘해요. 아오, 안 맞았네? 얘 우주선이 문제거든? <laughs> 야, 어떡하냐, 이거? 야, 아, 잠깐만, 야, 우주선이 문제인데요? 파워는 할 수 있냐? 아, 지나갔어, 파워. 아, 지나갔어, 파워. 아, 이거 그건데? 이거 그거거든요? 이거 거대 운석 하나 날라올 건데. 어? 야! 아, 얘 안 잡혀, 얘가. 야, 얘가 안 잡혀. 와! 아, 이거 파워 위치를 좀 알아놔야 되는데, 이거 어디서 나오지, 파워업이? 처음에 바로 아래쪽에. 일단 한 칸 아래, 처음에. 오케이. 어, 됐다. 나 speedrun 개많이 했는데 여기 왜 까먹었지? 여기 운석은 피해도 될 것 같아. 여기 안 잡아도 돼. 여기까지 끝나나? 어, 됐다, 됐다. 대충 이렇게 때리면 맞지 않을까? 1패인데? 아직. 2패다. 어, 됐다. 잡았다. 아직도 이러네요, 얘. 깜짝아. 아, 깜짝아. 오케이, 패턴 쉬워요. 마지막 거만 포커스 맞추면 돼. 됐다. 아, 잡았다. 아, 씨. 아, 이거 우주선이 진짜 지옥이었어. 와, 우주선 너무 힘들어요. 아, 문제는 오세신이거든. 이거 오세신 어떻게 되냐? 야, 잠깐만요. 에? 에? 야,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야, 니네 여기서 들어와. 이거 못 잡아, 못 잡아. 잠깐만. 아니, 이게 이렇게 돼 있어요, 여기가. 와. 아니, 이걸 어떻게 피해. 아, 됐다, 씨. 이제 파워로 잡으러 가야죠. 이거 라이드를 타는 게 과연 맞을까? 근데 1라는 타야 돼, 라이드. 아이, <laughs> 이거는 뭐 길을 어떻게 찾으라고. 아. 여기 없을 거야. 아! 자, 근데 2라는 이거 내가 볼 때 안 쓰고 가는 게 맞을 것 같아요. 2라는 그냥 안 탈게요. 어차피 2라 여기 야차밖에 없어. 조심해야 돼, 내가. 저 개인 탔다가 야차한테 다구리 맞은 건 안 되니까. 눈앞에 달려가는데 야차가 있어. 그건 안 돼. 근데 왜 야차 안 나오지, 슬슬? 나올 때 됐는데? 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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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 무섭네. 야차 또 있어. 6주간 애가 갑자기 툭 튀어나온다 생각해보세요. 진짜 개 놀라요. 야차 없지, 이제. 고.
야, 길 어디? 왔어. 아니, 도착점을 어딘지를 몰라. 이거 다음이 문제인데. 아니, 여기도 극혐인데. 여기 야차 갑툭튀기, 상습 갑툭튀 구역이라서 여기도. 절벽이 좀 많이 어려워. 야, 근데 진짜 오늘 이거 잘 들었다. 뭐야, 치유포트 저거. 부활 하나 있는, 생기는 거. 이거 진짜 잘 든 것 같아. 이거 안 들었으면은 큰일 날 뻔했어, 지금. 왼쪽 끝이고.
넌 못 지나간다.
야, 잠깐만요, 잠깐만요. 뭐지? 앞에 뭐야? 앞에 뭐야? 야차겠지, 뭐, 근데.
넌 못 지나간다.
아, 진짜. 아, 진짜 갑툭튀 야차. 아, 이거 어떡하, 아, 진짜, 이씨. 부활이 빠졌네. 이게 못 피해요. 이게 여러분들 직접 해봐. 공포 게임이니까, 이거 진짜. 아, 진짜 눈앞에 야차? 뒤질 것 같은데, 나 지금 보고 있으면. 안 돼! 아이씨. 혼자 갈 수는 있을까? 아, 진짜 뭐만 하면 앞에 야차 튀어나오고, 뭐만 하면 앞에 야차 튀어나오고, 아. 으아! 으아! 아! 으아! 또 야차, 또 야차. 으아! 진짜 야차 천국, 씨. 아, 미치겠다. 아니, 다른 애들이라면 안 무서워도 야차는 3 곱하기 3이라서 부활을 또 뺐는데? 야차만 안 나오면 되는데? 네, 결국 문제는 어디까지? 야차야! 아, 야차야! 야차 뜻이? 내가 로켓 런처 들고 오면 너 그냥 자살인데? 우와, 진짜. 우와! 와, 진짜! 야, 씨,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여러분들 이거 도와주실래요? 여기 안 되겠다. 여기 진짜 안 된다. 아, 한번 해봐, 다시? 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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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봐. 다시 한번 해봐. 아, 이 야차가 진짜 변수네. 아, 진짜. 쓸 쉴 새 없이 야차 나가지고 개 무섭네. 아! 이거 어떻게 피해, 이걸? 아, 진짜 야차야. 아, GG해, GG해, GG해. 이거 못해, 못해, 못해. 절벽이 어디 있는지도 안 보이는데 뭐 어떻게 넘어가요? 절벽이 어딘지도 몰라. 그럼 그거 써야 돼. 뭐야, 레이저건 써가지고 해야지. 레이저건 쓸까? 이거 안 되면 레이저건도 바꿔 써야겠다. 내가 준비한 세팅이 있긴 하거든요. 그 세팅으로 쓸게요. 근데 이게 되게 위험해. 그 세팅으로 쓰는 게. 플러그인을 막 바꾸는 것도 쉽지가. 아, 우와! 아, 진짜. 왼쪽은 뭔 소리야? 오른쪽이잖아. 아, 이거 아까 전에 거 선택창이가 지금.
이거지 않을까? 이게 레이저건이겠지? 오, 뭐야, 어디 갔어? 이렇게 쏘면서 가면 돼. 아, 나 빠졌어요. 내가 먼저 피했는데 왜? 이게 뭐 하는 건데요? 어? 여기 안 되겠다. 여기 서버 받을게요. 기다리고 계셨군요. 아씨, 힘들다. 파움으로는 제가 멀티는 안 쓸게요. 멀티 안 쓰고. 파움으로는 되게 쉽게 잡혀. 이게 내가 쉽게 한 것도 있고. 자, 나 멀티로 교체해야지. 근데 잠깐, 멀티가 어디 있었더라? 아이템 플레이어네? 아, 멀티 이거다. 장착 어디 있어? 이게 더블 건이고 이게 드릴이고 얘인가? 8번이야. 내가 기억하기로 8번이었어. 아, 스나 아래. 근데 스나가 어디 있었지? 예, 스나가, 아, 여기다, 여기다. 얘야. 아, 강 아니야, 강 아니야, 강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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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돌릴 거야, 안 돌릴 거야. 하필 눌러도 저 조그만 버튼을 누르네. 됐다. 아, 멀티 샀다. 올리비아 바로 개패 가겠습니다. <laughs> 와, 벌써부터 미친다. 천천히 가, 천천히 가, 천천히 가. 이거 레이저가 많아봤자 이게 3칸까지거든요, 레이저는. 나 하남자 맞아. 하남자 맞습니다. 근데 여기 시간이 5분인데 설마. 어? 나이스. 아, 잠깐만, 야, 망했다. 어디냐? 진짜 어디냐? 아, 여기 있었구나. 아하, 아하. 왜 안 보였어? 아우, 잡았다. 죽겠다, 죽겠다. 잘 봐. 어? 피 남았네, 좀 많이? 어, 잡았다. 나이스. 아, 그게 옌시였어. 아, 이거 번외로 시상 좀 가볼게요, 한번. 자, 시상 왔거든요. 와, 지옥이다. 지금 뭐 앞에서 깔짝대고 있는 거에 살짝살짝 보이는데. 아, 이거 앞에 지금 계속 깔짝대는 거 보이는데 없다. 그럼 지금 가는 게 맞지. 오케이. 3나. 와, 아니, 지금 낙사 한번 됐었는데 가능은 했거든요, 방금. 아, 이 배치를 모르니까 이거 섣불리 갈 수가 없다.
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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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깼지? 내가 이거 깨는 거 계산에 없었는데. 물론 뭐 P3000에다가 뭐 부활까지 다 치고 배치 왼쪽에 다 몰려있었다고? 진짜? 그래가지고 계셨던 건가? 한번 해볼까? 얘도 한번 해볼게 그냥 재미로. 여기도 그냥 재미, 어쨌든 재미니까. 근데 여기가 진짜 메인 스테이지로 만약에 아이 씨, <laughs> 아니 이게 말이 되냐? 왜 저기서 저기 있냐 무기가. 그때는 그냥 그때는 렉이 너무 많이 걸렸어요. 뭐야, 가지 마세요. 아이, 가지. 야, 여긴 안 하는 게 낫다. 이거 못 깰 것 같다, 맘마도. 네. 이렇습니다. 이거 못해요. 잠깐만. 안 돼! 야, 나오면 안 되는데? 잠깐만. <laughs> 잠깐만, 망했다. 여기 그 선수 개 많이 나와. 내가 기억하고 있어, 지금. 조졌다. 뭐야, 이거 화면 다 보여주네? 아, 뭐야. 이러면 안 써도 됐네. 아, 됐다. 가겠습니다. 살살 let's go. <laughs> 나 이거 애들밖에 안 보여. 뭐? 이렇게 피했어, 방금? 잠깐만요. 님 어디 계세요? 아, 있다. 있다. 진짜 투사체 사방가대로 다 날라오는 걸 어떻게 피했어? 어디 있어요? 님 어디 있음? 야, 어디 있어요? 아, 안 돼! 터지면 안 된다, 터지면 안 된다. 탈서련이 은근 변수인데? 야, 찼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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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찼다. 가자! 이거 써야지. 잡기서 써야지, 또. 오케이. 이거 왜 맞아요? 아, 잡긴 했는데. 아, 이거 걱정인데, <laughs> 여기도 그렇고. 야, 이거 은근 쉬운데? 자, 근데 그거 알아요? 끝났습니다. 이거 한 개 먹은 순간 저 이거 끝났어요. 아, 잠깐만. 두 개 먹었는데 <laughs> 개망했다. 자, 여기서 있습니다. 되죠? 근데 문제인데. 자, 아씨, 개웃기네. 10초 컷. Speedrun 맞죠? 동석이한테서 빨리 죽기 speedrun. 아, 이거 힘들었어. 응? 야, 뭐가 지금 잠깐, 뭐가 잘못됐다. <laughs> 뭐가 잘못됐다, 단단히. 어? 아, 잠깐만, 여기 아니구나? 어디가 무슨. 제발. 아, 오케이! 깼다! 씨. 기다리고 계셨군요. 아, 힘들다.